화재보험 관련 실손보상과 비례보상 안내. 보험을 다 들어놨는데 사고가 나니까 보험금이 반만 나왔다면 이건 보험사가 나쁜 게 아니라 비례보상 구조를 몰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화재보험에서 가장 중요한 실손보상과 비례보상을 실제 사례 중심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보험 들었는데 왜 반만 나와? 화재보험의 가장 기본 원칙은 실손보상입니다. 실손보상이란 실제 발생한 손해만큼만 보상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손해가 일억 원 발생했는데 보험을 이억 원 가입했다면 보험금은 얼마일까요? 정답은 일억 원입니다. 손해액 일억 대비 가입금액 이억, 이익보상 대비 손해보전. 그런데 여기까지만 알고 있으면 화재보험을 절반만 아는 겁니다. 사고가 나면 반드시 문제가 되는 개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비례보상입니다. 비례보상? 비례보상은 실제 가치보다 보험 가입 금액을 적게 가입했을 때 적용됩니다. 보험사는 이 경우 손해를 전부 보상하지 않고 가입한 비율만큼만 보상합니다. 공식은 아주 단순합니다. 보험금은 손해액 곱하기 가입금액 나누기 보험가액입니다. 보험가액 백억 원, 가입금액 오십억 원이면 지급 비율 오십 퍼센트입니다. 실제 가장 흔한 사례입니다. 건물 실제 가치 십억 원, 보험 가입금액 오억 원, 화재로 사억 원의 손해가 발생했다면 보험금은 얼마일까요? 실제 가치 십억의 오십 퍼센트인 오억 원만 보험 가입을 하여서 보험금도 사고금액 사억의 오십 퍼센트인 이억 원 지급됩니다. 다시 말해 실제 가치 대비 보험가입 비율을 적용하여 보험금을 지급하는 것이 비례보상입니다. 비례보상은 잘못 계산된 결과가 아닙니다. 대부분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건물가액 장기간 변동 없이 방치, 증개축 반영 누락, 보험료를 줄이기 위해 일부만 가입, 전년도 증권 그대로 갱신, 즉 관리되지 않은 화재보험에서 반드시 발생합니다. 화재보험에서 계약자가 꼭 알아야 할 부분은 이 한 문장입니다. 화재보험은 얼마 가입했느냐보다 실제 가치 대비 얼마나 가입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부분을 정확히 알고 있으면 사고 시 분쟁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재보험에서 팔십 퍼센트 실손보상 규정은 보험가입 금액이 보험가액의 팔십 퍼센트 이상인지에 따라 보상 방식이 달라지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주택화재와 일반화재는 보험가입 팔십 퍼센트만 넘기면 백 퍼센트 가입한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는 반면 공장화재는 보험가입 팔십 퍼센트 규정이 없으므로 반드시 가액의 백 퍼센트를 가입하셔야 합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화재보험은 실손보상이 기본이고 부족한 가입 시 비례보상이 적용됩니다. 보험료보다 중요한 건 적정한 보험가입입니다. 오늘 화재보험 실손보상과 비례보상 관련하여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